이 친구만 보죠. 1대2로 go. 자,
출사연으로.
한번 맞아보도록 할게요. 또 priest를도 좀 키우신 적 있나요?
인파이터 해보려다가, 예.
아, 그때 아까 보여줬던 그게 끝인가요?
프리스는 워낙 느려가지고 전 느린 캐릭은 거의 안 해서.
20초 지나서 하신다고, 오케이.
인파이터.
자, 볼게요. 콤보 시작했죠?
아, 이거 깔끔하죠?
이거 좋죠.
<laughs> 야, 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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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까지? 오, 구성력 좋아.
오케이, 점프. 아, 이거 진짜 아쉽다.
아, 2% 부족해. 한 번 더 해봐. 아, 이게 구성은 좋아. 구성은 좋은데, 인파이터 허세 콤보 구성은 좋았어.
네, 저 간단 맞습니다.
자, 오케이.
욕은 자제해주세요. 그래도 용기 내서 참가한 분들이고.
맞아.
예.
이 새끼는 욕해야 될 것 같은데? 그래도?
오케이.
그래도? 오, 야!
아!
야, 뭐 봐. 한 번 더 해. 야, 이거, 빼줄게.
저,
안 빼주네.
스매셔 캔슬하고 심해도 다시 띄우는 거.
이거 멋있을 것 같은데, 이거 왠지 보면은. 한 번 더 해봐. 뭔지, 이게 준비는 잘해왔는데, 준비 자체는 좋아요.
햄버거 최대요? 낱개로 한 4개 정도 먹은 적 있어요.
<laughs> 이거. 자, 인파이터. 자, 화세 공부하다가,
아, 근데 이게 약간 진짜 꼬여요, 저 콤보가. 진짜로. 오케이.
오!
깔끔하게.
요! 요!
오케이!
야! 야, 잘해!
아!
야, 인파가, 오, 느낌 있는데?
오케이.
다시 허세. 이건 스탑 때문에 어쩔 수 없었지.
아!
와, 잘하는데? 자, 한 번 더 할래? 얘 잘하는데요? 손들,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 더 해야지 유튜브 각이 나오는데, 한 번 더 해봐. 깔끔하게. 유튜브 각이 나와. 깔끔하게 한번 해봐. 인파이터 허세 콤보 만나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, 띄우고 나서 <laughs> 많이 보여주는 허세 패턴이죠.
오케이.
여기서, 자, 낫으로 스위칭.
오케이.
오! 느낌 있어요. 다시!
오케이.
뽑고!
띄우고 점프 두 번. 아, 짱봉에.
점프 이번에 안 하나요? 콩콩이 안 하나요?
아.
아, 이거, 섀도우, 콩콩!
오케이.
야! 콩콩까지!
이제 마무리를 잘 하셔야 돼요, 마무리를.
마무리!
마무리를.
마무리 스톱 나도 스매시하고, 야!
야, 마지막 표정 세레모니까지.
아.
야, 이 정도면은 오늘 콤보 중에서 제일 괜찮았다. 와, 이 친구 1,000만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마지막 끄자까지. 자,
이대모야님하고 한 판 할까요?
이분이랑 질게만 판. 질게만 판. 아, 스턴나도 연기 좋았어요. 이 정도면은 드디어, 이 정도면 여러분들, 플리스트 인파이터 허세 콤보 할 것도 별로 없는데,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거지. 자.
어? 오.
이건 그냥 여러분들 그냥 질겜식으로 한판 하는 거예요, 지금.
보고 싶어 하시는 분 많으니까.
네.
오케이, 깔끔했죠?
오, 1타자. 랜드?
엔드. <laughs> 이게 진짜 인파이터한테 유일하게 대적할 수 있는 거예요. 위렌이 진짜. 오케이.
아, 이거 뭐야. 또 뭐 하려다가 미스 났나? 자, 테라나이트 캐논 들고. <laughs> 허세해보다가. <laughs> 자.
오케이.
오, 야, 바베큐 위치도 좋아. 자, 스턴 났죠? 이게 서로 허세 대결인데요? <laughs> 오! 스매셔 이후에 심해로 뛰었어. 자, 서로 허세 대결. 야, 랜드. 허세 대결.
아, 깔끔하죠?
자, 서로 허세력이 좋습니다. <laughs> 서로 점프. <laughs>
아, 깔끔하시네. 오케이, 랜드.
자, 랜드.
고.
오, 카운터. 자, 이제 간지나님 차례죠. 자, 이번엔 리볼버 허세를. 야, multi headshot 콤보. 야, 씨. Multi headshot 콤보는 또 처음 봐. 커놓고 뒤로 달리고 바베큐? <laughs> 리벤저 있죠? 유탄?
어.
오, 퍼니셔. 자, 서로 한 번 아쉽게.
아!
아, 야, 근데 허세 대결 하니까 재밌는데? <laughs> 아니, 그거 하려고 했다. 그, 뒤로 잡기 알죠?
아, 예.
낫으로 뒤로 잡기. <laughs> 도리도리. 자, 이제 한번 스폰빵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? 간지담배님은 매칭 돌리시는 거 아니면 그냥 시청자분들이랑 1대1 자유롭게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응.